안녕하세요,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Pineapple on Pizza입니다. 네, 이 게임은 뭔지 모릅니다. 아, 왜 모르냐면은 이 게임은 앨리스님이 직접 추천을 강력하게 해주셔가지고 가져와 봤고요. 절대 다른 거 보지 말고 그냥 게임 플레이 하셔라 라고 하셔서 진짜 사전조사 일도 안 한 상태로 바로 녹화를 켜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까요? 파인애플 피자? 뭐 요리하는 게임인가? 아, 한번 바로 가자! 그럼 바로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어, 오케이. 어, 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아이, 오케이. 스컬. 오, 웬 섬? 원주민들인 것 같고. 어, 안녕하세요. 어, 남친구 있으세요? 에이, 아, <laughs> 이거 뭐야? 오케이. 어디 보세요? 에이, 흔들, 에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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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오우, 절도 보소. 자, 일단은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어, 뭐야 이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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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술래. 아, 노래 왜 이렇게 좋아 이거? 강강술래 강강술래. 어, 저기 <laughs> 저기 왜 새천년 체조하고 있냐? 어, 뭐 일단은 어떤 외딴 섬에 있는 원주민들인 것 같은데 한번 둘러볼게요. 어, 이거 뭐야? 아이고, 애기야. 야, 이거 디그다 아니냐? 어, 엄마를 쏙 빼닮았네. 어, 아들이구만. 딸인데요? 아, 아. 오케이. 에이, 아이. 야, 빤스 보소. 와, 나는 이 팬티로 안 가려져요. 저는 다 삐져나와요. 어우, 동굴. 에이, 따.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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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나 이제 춤 알았어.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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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따, 따. 아니, 그래서 이게 뭐 하는 게임이지? 누굴 찾아야 되나? 어, 박수 소리도 나네? Clap, clap. 근데 이게 상호 작용하는 키가 더블유에이에스디밖에 없어가지고. 오, 어, 얘네, 얘네 뭐하냐? 어, 어, 아니, 너네 아니구나. 오, 나도 여기서 훌라테 훌라테 하. 아, 밖에 나갈 순 없어요. 어? 너 누구야? 어, 이거 가만히 있는, 아, 아니구나. 아, 다, 다 박자 타고 있어. 에이, 투, 빰, 빰, 오케이. 어, 쟤 뭐야? 옥수수 맛이야. 어? 아, 모이 주는 거야? 어, 아이. <laughs> 모이도 상당히 박자감 있게 주시네. 가자. 에이, 에이, 쩝. 에이, 아니 오늘 뭐 이 섬의 축제 날인가 봐요. 음. 오, 단체로 뭐야? 팔 발로 높이뛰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저 새끼 뭐야 이거? 너 왜 혼자 따로 해?
이게 뭐야? 아유, 지금 얘 때문에 계속 다시 하는 거야. 알죠? 이거 맨 마지막 구호 없이 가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아! 어, 이거 무슨 배들인 것 같고. One, two, three, four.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이, 오, 오, 어, 뭐야? 아, 림보야, 림보. 나도, 나도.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할게. 나, 나, 나. 아이, 어! 얘도 표정이 바뀌었는데? 어, 나 계속 돌고 있는데 뭐지? 아니, 이게 무슨 게임이야? 어, 저기 위에 올라가 보자. 여기 가는 길이다. 오케이. 어, 뭐야, 뭐야? <laughs> 아, 여기도 있었어? 어, 이쪽으로 가라고. 어, 쟤네 저기 있어. 어? 아, 이거 화산이구나. 아, 조심해야겠는데? 저 친구들한테 가볼게요. 어, 뭐야? 어, 나도. 어, 어디가 대장인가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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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이야, 근데 경치 좋다. 어? 저기 정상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근데 이게 파인애플 피자 게임이야? 어? 어, 뭐야? 오? 야, 이거 금방이라도 터지겠는데? 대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내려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서 내려가 볼게요. 어, 어, 아! 어, 뭐야? 뭐지? 어? 뭐야? 차오른다. 어, 뭐야, 뭐야, 어. 이게 뭐야? 오, 야, 용암이 흐르는데? 야, 토마토 소스 흘렀다. 이거 어떻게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냐, 얘들아? 어, 야, 미안하다. 잠깐만. 어, 어, 잠깐만. <laughs> 네? 저기요, 도망가세요. 아니, 저기요. 어, 빨리 도망가. 그렇지, 빨리 도망가. 어, 도망간다, 애들. 어, 야, 씨. 왜 떨어져서 다리 다쳤어. 아, 내가 이러려고 한 건 아닌데? 어, 쟤네 뭐야? 야, 빨리 내려와. <laughs> 아니, 이거 뭐. 아니, 아, 당황스럽네. 야! 아니, 그만 추고 내려오라고, 임마! 아니, 뭐, 아직도 춤추고 있어. 야, 빨리 내려와! 얘들아! 아! 야, 빨리 도망가라니까! 아저씨, 아저씨, 이럴 때가 아니에요. 디그다씨.
아니 노래가 너무 신나잖아. 야, 이거 어떻게 도망가냐 이거. 빨리 물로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물로 나, 난 안 도망가죠. 뭐야 얘들아 같이 가. 야 할아버지 빨리 가셔야 돼요. 아니 온다고요. 아니 이거 어떻게 도망가? 아, 아까 배 있었잖아. 배. 배 어디 있었어? 어씨. 안돼 뭐야 이거. 아 이거 맞아? 어, 다 타버렸네. 아, 아이 뭐야. <laughs> 아니 뭘. 아 피자였어. <laughs> 아 저기요. 아니. 야, 야, 야. 야 노래 꺼. 아니 뭐야 이게. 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결국 피자를 형상화한 게임이었습니다. <laughs> 야, 야, 비명소리 뭐야? 야, 이거 완전 병맛인데? 아, 이렇게 해서 <laughs> Pineapple on Pizza. 아, 박수. 야, 이거 빌드업 제대로인데? 그러니까 왜 파인애플 피자인지 생각하게 하다가 게임 막상 들어가면은 막 이렇게 둠칫 둠칫 홀라떼 홀라떼 호 이러고 앉아있으니까 약간 망각시켰다가 마지막에 파인애플 피자로 마무리하는 정확한 수미상관. 크, 박수. 네, 오늘 이렇게 반전 공포게임 Pineapple on Pizza를 진행해봤습니다. 어우, 이 게임 하니까 피자 땡긴다. 어, 파인애플 피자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에이, 홀라떼 홀라떼 하 홀라떼 홀라떼 호 홀라떼 홀라떼 하 홀라떼 홀라떼 하 하 하. <coughs> 어우, 어, 너무 세게 때렸다.